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디엔입니다. 반갑습니다. 내가 오늘은 좀 녹화가 좀 다르죠? 오늘은 왜 반디캠으로 하냐면, 제가 원래 녹화하던 프로그램이 약간 좀 오류가 생겼어요. 제가 갑자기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내일 될 거예요 아마. 그냥 오류가 생겨가지고 오늘 급하게 반디캠 찍습니다. 제가 또 어차피 시간이 없어요. 제가 녹화를 한 7, 8분 정도밖에 못할 것 같아요. 시간이 없어가지고 오늘 그래서 짧고 굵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10분 전에 할까? 이 상자를 뭐냐면 제가 템이 없어져가지고 이거 버전 제가 이게 바꿔서 바꿔서 녹화를 하거든요, 제가. 그래가지고 템이 없어가지고 사라져가지고 이 상자를 설치해 놓은 겁니다. 상자 한 게 있어요. 일단 그럼 그냥 오늘 4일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 4일차도 즐겁게 한번 해야죠. 자, 좌표 키고요. 그럼 Y가 17이네요. 그럼 제가 여기서 올라왔죠? 아까 물이 보였는데 저기. 어? 아, 네. 아, 이거 제가 털었던 건가요? 왔던 길이네. 왔던 길이, 왔던 길. 왔던 길이네. 그러면은 딴 데로 갑시다. 여기 안 온 것 같은데. 왔었나 여기? 왔었나? 안 왔던 것 같죠? 렉 걸려. 잠시만요. 주음량 좀 어딨냐? 여기. 아, 16 됐어. 마우스가 좀 맛이 갈라 그래. 오늘 다이아 찾으면은 진짜 개꿀. 뭐야, 아, Y 벌써 27까지 왔어. 밑으로 내려가야겠다. 어? 뭐야? 잠깐만요. 평화로우면. 나 거미 있어서 깜짝 놀랐잖아. 여기 왜 흙이 있지? 다이아 나올 삘인데? 잠깐만. 다이아 나올 삘이거든요? 제가 한번 저 밑으로 가볼게요. 이거 다이아 삘인데, 이거?
이거 다이아 삘인데. 와, 큰일 날 뻔했다, 와. 어? 와! 이거 진짜 운명이지, 이거 진짜. 이거 진짜 운명이지, 이거. 그죠? 이거 진짜 운명이죠, 이거. 하나, 둘, 셋. 여러분, 이거 진짜 운명이야, 이거. 왠지 알아요? 제가, 예? 제가 시즌 1 때도, 예? 4일차로 끝나서 4일차에서 7개 찾았어요. 7개를. 총 7개 찾았거든요. 근데 시즌 2에도 4일차에 다 찾았습니다, 여러분. 와, 진짜 운명이다, 진짜로. 와, unbelievable. 네, 여러분, 너무 아쉽다. 그래도 4일차에 끝나버렸네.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네, 시간도 없었는데 진짜 마침 진짜 이거 운이야, 진짜. 이거는 지금 다이아를 샀습니다. 그렇게 한 개 남은 다이아를 드디어 찾았습니다. 요! 아이고야. 드디어 찾았습니다, 여러분. 네, 오늘 짧고 굵은 다이아 찾기 프로젝트 시즌2, 네, 완결편이었습니다, 여러분. 네, 재밌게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셔서 감사하겠습니다. 네, 뒤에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다음 컨텐츠가 또 있습니다. 다이아 찾기 프로젝트 후속작 3는 아니고요. 제가 또 컨텐츠를 진행할 건데 그것도 많이 봐주세요. 힌트는 건설입니다. 건축 못하지만. 그러면 모두들 안녕. 오, 안녕. 감사합니다. 그동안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안녕. 오, 예, 4개 다 찾았다.